반갑습니다. 12월 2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11장 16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11장 16절에서 23절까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같이 그 온 땅 곧 산지와 온 네겝과 고센 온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점령하였으니 곧 세일로 올라가는 할락산에서부터 헤르몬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까지라. 그들의 왕들을 모두 잡아 쳐 죽였으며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그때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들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 기브온을 제외한 왕들이 결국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었다는 중요한 영적 이유를 말씀합니다. 성경은 이를 가리켜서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요. 그러니까 이 나라들이 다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핵심적인 이유가 마음이 완악함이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완악하다는 것은 마음이 굳어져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알아볼 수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곧 그 마음속에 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또 본인들의 삶의 주인이 되어서 자신들이 유익한 그대로 행동하고 나아갔던 그 모습을 가리켜 오늘 성경은 완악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가 정녕 기도해야 될 제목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문제입니다.
우리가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진리 또 그 은혜를 사모하지 못하게 되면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우리의 내면 속에 이 마음이 완악해지기 시작합니다. 곧 피리를 불어도 춤을 추지 않는다는 말씀처럼 하나님 말씀 속에 있는 깊은 진리를 우리가 깊이 받아들이지 못하고 민감하게 반응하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죄가 죄로 여겨지지 않고 그리고 흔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치부하고 어느 순간에는 하나님께 묻고 그 진리를 간구하기보다 그저 각자 우리에게 소견이 옳은 대로 행할 수밖에 없는 모습을 띠게 되는 것이죠. 이를 가리켜서 완악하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 주목할 것은 이 완악하게 된 것이 과연 누구의 책임이냐 하는 이 질문에 우리가 대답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성경 이렇게 얘기하죠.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럼 이것이 갖고 있는 의미가 뭐냐 이거죠. 그들의 죄성, 그들의 범죄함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이 말씀을 항상 읽어가면서 성경 전체에 흐르는 이 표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기 때문에 모든 일들에 있어서 하나님이 주어가 되셔서 일을 하시는 것을 묘사합니다. 하지만 명확히 이 말씀의 의미는 여러 왕들이 하나님께 대적하고 마음이 완악한 길을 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셨다는 뜻입니다. 그들에게 여러 가지 방면으로 돌아오고 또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도 하고 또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워낙 완악함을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를 방기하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자체가 심판인 것이고 그것이 결국 그들이 원해서 간 길이라 자신들의 죄값을 그대로 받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뜻입니다. 악이나 죄는 언제나 인간이 갖고 있었던 이 탐욕과 그리고 불완전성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이지 그것이 결코 하나님에게서 출발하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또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갈 때 매 순간 사단은 강력하게 도전해 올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조금이라도 영적인 경성함을 놓치게 된다고 한다면 어느 순간 마음이 완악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모든 사람들은 결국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우리 모두는 어느 순간이라 할지라도 완악해질 수밖에 없는 존재들임을 깊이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그런 마음의 고백과 그리고 신앙의 중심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또 하나 이 말씀에서 우리가 볼 것은 아낙 자손들을 완전히 멸했다라는 말씀입니다. 사실 이 아낙 자손들은 정탐꾼들이 보고할 때 굉장히 두려워했던 족속들입니다. 강대하게 여겨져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이 전쟁에 임할 때 두려울 수밖에 없는 마음을 갖게 한 족속이죠. 근데 그 아낙 족속을 여호수아를 통해서 완전히 멸함으로써 믿음에 있어서의 장애를 완전히 제거하였다는 데에 우리가 깊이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곧 가장 우리 하나님께 나아감에 있어서 장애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두려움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말씀도 알고 진리도 알고 약속도 알고 하나님의 뜻도 알고 계획도 알지만 눈앞에 당면한 것들 때문에 두려움 속에서 뒤로 물러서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또 한번 깊이 이 시간에 묵상하고자 합니다. 그것이 일이든 아니면 사람의 문제든 아니면 그 밖에 우리가 스스로 제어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많은 여건과 상황이든지 간에 그 모든 것들이 우리 가운데 두려움으로 다가올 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까지라도 다 완전히 정벌하시고 진정한 의미의 승리를 거두게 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오늘 우리들이 걸어가는 길 속에서 담대하게 걸어가는 은혜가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십니다. 오늘 기도한 제목들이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여러분과 그리고 저와 함께 하심을 믿으면서 오늘 기쁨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또 한번 저희들이 마음이 완악해지지 않기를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행여 눈앞에 보이는 것들로 인하여서 저희들이 중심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담대함과 소망 중에 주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덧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 순간 저희들이 부드러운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저희들의 마음밭을 기경하여 주셔서 매 순간 말씀의 씨앗이 뿌려질 때마다 아름답게 싹이 나고 그리고 결실을 거둘 수 있도록 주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행여 저희가 복음을 두고 갈 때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인지 저희들이 믿음으로 주 앞에 나아가면서 은혜를 구하오니 주님 그 모든 것들이 있다고 한다면 저희들 마음속에서 다 제거하여 주시고 아낙 자손을 멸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완전히 도말시켜 주셔서 또 한번 믿음으로 저희들의 삶을 주 앞에 맡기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병상 가운데 아파하는 종들 함께하여 주셔서 회복 있게 하여 주시고 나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 앞에 맡기며 나아가오니 성령께서 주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기쁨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